To thee. Just pleasure walk with thee. Where with Jesus is my plea. Daily walking close to thee.
기타, 기타 소리가 참 좋죠.
Let it be, dear Lord, let it be. 나는 비록 약하나 주의 힘은 강하다. 어려울 때 도우시니 날마다 가까이 걷겠네. 세상 유혹 당할 때 자주 넘어지오니 주님밖에 그 누가 내 짐 대신 질 수 있을까?
한글, 한글 부르는 찬송 앞에 한번 더 떼게. 해봐. 한글 부르는 찬송.
나는 비록 약하나 주의 힘은 강하다. 어려울 때 도우시니 날마다 가까이 걷겠네.
가사가 나오면 좋겠. 가사 나오면.
세상 유혹 당할 때 자주 넘어지오니 주님밖에 그 누가 내 짐 대신 질 수 있을까?
할렐루야. 됐습니다. 끄세요. 나는 비록 약하나 주 예수는 강하다. 요거 한번 해봐요. 시작. 나는 비록 약하나 주 예수는 강하다.
할렐루야. 우리는 비록 약하지만은 예수님은 강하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약해서 무기력해서 아무것도 할 수 없지만은 우리가 정말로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의지하면은 강한 자가 되는 것이에요. 아무도 당할 수가 없어요. 우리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라고 그랬잖아요. 창세기 이십팔 장 삼 절요. 한번 읽어봐요. 시작. 전능하신 하나님이 내게 복을 주시어 내가 생육하고 번성하게 하여 내가 여러 족속을 전능하신 하나님. 그 다음 절 시작. 전능하신 자 하나님 여호와, 전능하신 자 하나님 여호와께서 아시나니 이스라엘도 장차 알리라. 이 일이 만일 여호와를 거역함이거나 범죄함이거든
주께서는 우리를 구원하지 마시옵소서.
마시오. 여기도 보니까 전능하신 자라고 그래요. 그 다음에 또 한 절, 욥기 팔 장 오 절 시작. 내가 만일 하나님을 찾으며 전능하신 이에게 간. 우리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 따라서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시다. 전능이라는 말이 무슨 말이에요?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가지신 그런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다. 할렐루야. 전능하신 하나님. 또 우리 하나님은 전지하신 하나님이세요. 시편 백삼십구 편 시작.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살펴보셨으므로 나를 아시나이다. 주께서 내가 앉고 일어섬을 아시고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밝히시오며 나의 모든 길과 내가 눕는 것을 살펴보셨으므로 나의 모든 행위를 익히 아시오니 여호와여, 내 혀에 말을 알지 못하는 것이 하나도 없으시니이다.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은 전지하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가리켜서 뭐라고 그래요? 시작. 전지전능하신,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우리가 무슨 힘이 있습니까? 우리가 무슨 능력이 있습니까? 전지전능하신 하나님만 의지하고 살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 얼마나 감사해요. 내가 이렇게 약한데, 내가 이렇게 모자라는데 내가 의지할 수 있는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니 이보다 고마운 일. 그러니까 다윗이 고백하는 거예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그 다음에 시작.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부족함이 없는 거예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 다윗을 딱 붙들고 지켜주고 계시는데 뭐가 부족하게 있겠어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이 양은 더러움에 쉽게 오염되는 그런 존재입니다. 더러움이 어떻게 된다고요? 쉽게 한번 읽어봐요. 시작. 양은 더러움에 쉽게 오염되는 존재다.
양은 털 색깔이 뭐예요? 근데 여러분 흰 양 봤어요? <laughs> 양이 흰 양이 하나도 없습니다. 전부 좀 희끄무리하고, 예, 누리끼리 하고 뭐가 <laughs> 예, 뭐가 그게 왜 그러냐 하면은 흰색이라는 게 원래 어때요? 때가 잘 차잖아요. 예, 이게 막, 막 그 막 똥밭에 굴르고 그 풀밭에 굴르고 하다 보니까 하얀 털이 어떻게 돼버렸어요? 오염되고 더러워져 가지고 흰 양을 보기가 사실은 상당히 어려워요. 예?
회색양 아닙니까? 회색양.
아니에요. 원래 흰 양이에요. 물론 이제 회색양 있기는 있지만은 원래 색깔이 흰색이, 흰색을 가진 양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러면 우리가 양을 보면은 저번에 저 어디 꽃밭에 그 어디예요? 꽃밭에 한번 갔잖아요. 제주도인가? 어딘가 꽃밭에 한번 갔는데 양이고 몇 마리 있더라고. 근데 양이 보니까 색깔이 회색 비슷해요. 회색. 이 때가 잘 탄다 이 말이에요. 때가. 때가 잘 타는데 문제는 또 이 때를 자기가 벗겨낼 수가 없어요. 더러워졌으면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샤워하잖아요. 저는 아침에 샤워 한번 하고 밤에 샤워 한번 하고 딱 샤워 두 번 합니다. 네? 샤워를 하잖아요. 그래야지 몸이 깨끗해지니까. 양도 사실은 지가 알아서 샤워를 해야 되는데 양이 샤워할 줄 알아요, 몰라요? 샤워를 못하고 맨날 그 흙밭에 뒹굴고 누, 누, 누워가지고 막. 그리고 양은요, 한번 누워놓으면 못 일어나요. 에? 일 더러 눕잖아요. 그럼 일어나야 되잖아. 못 일어나요. 한번 넘어져 버리면. 그 이걸 또 여기에도 누구 손이 필요하죠? 목자가 필요하죠. 더러워졌으면 이것도 깨끗하게 닦아줘야 되는데 지가 못해. 누가 해줘야 돼요? 목자가 해줘야 돼요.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응? 사람도요, 원래는 깨끗한 존재예요. 마음이 아주 하얀, 그야말로 아주 도화지 같은 그런 존재들이라 이 말이에요. 그런데 그 속에 죄가 꽉 들어차 있습니다. 응? 아담의 원죄. 이 죄가 들어차 있으니까 이 죄 주변으로 죄라는 것은요, 끌어당기는 힘이 있어요. 죄는 죄를 끌어당깁니다. 죄는 죄를 끌어당긴다. 이 죄가 막 죄를 끌어당기니까 이게 막 죄가 막 때려 붙어가지고서 먹보다도 죄가 검어져 버리고 또 주홍같이 진홍같이 아주 붉게 물들어 버리고 마는 이런 것을 보게 되는데요. 죄로 인해서 더러워진 인생, 여기에 뭐가 필요할까요? 여호와 로이가 필요합니다. 여호와 로이.
여호와가 나의 목자가 되신다. 죄로 말미암아 더러워진 내 인생, 거기에 여호와 로이가 있어야 돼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 따라합시다. 여호와 로이. 여호와는 나의 목자. 하나님의 손길이 필요하다 이 말이죠. 그래서 죄 많은 우리 인생, 아주 더러워진 우리 인생에 하나님의 손길이 어떻게 다가오시는가 하니까 예수 그리스도로 우리 앞에 다가오신 줄로 믿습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이 절에 보니까 피 흘림이 없은즉 뭐가 없다 하면 시작. 율법을 따라 그의 모든 물건이 피로서 정결하게 되나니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나니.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는 거예요. 예? 그 피를 흘려야 되는데 누가 흘렸냐? 구약시대 보니까 소가 죽고 양이 죽고 염소가 죽고 비둘기가 죽어서 피를 흘렸어요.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요, 자기가 피를 다 쏟아버렸잖아요. 히브리서 구 장 십이 절 시작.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 그 양들이 막 염소가 그리고 소가 비둘기가 흘리는 피를 예수님이 전부 다 인간의 죄를 다 짊어지고 십자가 위에서 못 박아버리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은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을 믿고 하나님 앞에 온 사람들이에요. 그러면은 우리의 모든 죄가 다 사함받은 줄로 믿습니다. 깨끗하게 된 겁니다. 할렐루야. 깨끗하게 된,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을 믿고서 하나님 앞에 왔으니까 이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을 깨끗하게 씻어주신 줄로 믿습니다. 영국의 에드워드 왕자가 한 번은 그 어떤 귀족 집에 그 다니러 갔습니다. 다니러 갔는데 그거 보니까 아주 예쁜 딸아이가 하나 있습니다. 얘가 왕자에게 찾아와서 그러는 거예요. 왕자님, 우리 수수께끼 놀이해요. 그러는 거예요. 그리고 얘도 하도 총명해 보이고 그래서 왕자가 그걸 기꺼이 허락을 했습니다. 근데 이 애가 수수께끼를 내는데 뭔 문제를 내느냐면은 흰 눈보다 더 흰 게 무엇일까요? 이렇게 수수께끼를 내는 거예요. 한번 맞춰봐요. 흰 눈보다 더 흰 게 뭘까요?
우리의 죄.
죄가 희어요?
아니요, 그 흰 눈물은 우리, 우리.
어, 우리 최, 최 권사님이 정답을 맞추었어요.
와, 아이고,
어.
그 우리 죄
그 아이가 하는 대답이 그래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씻음받던 성도. 이 꼬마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씻음받던 성도.
아이고.
시작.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씻음받은 성도. 이 성도가 뭐보다 더 희다고요? 흰 눈보다 더 희다. 흰 눈보다. 어?
정말로 이 세상에서 가장 깨끗한 모습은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씻음받은 그 인간의 아름다운 그 모습, 가장 흰 거예요. 먹보다도 더 검은 죄로 물든 마음이 흰 눈보다 더 이게 깨끗하게 씻겼네. 주의 보혈 흐르는데 믿고 뛰어나가 주의 은혜 내가 입어 깨끗하게 되었네. 할렐루야. 이 노래 일 절만 한번 불러보세요. 가사를 잘하면 생각 일 절만 불러봐요. 어, 먹보다도 더 죄로 물든 마음이 흰 눈보다 더 이게 깨끗하게 씻겼네. 주의 보혈 흐르는데 믿고 뛰어나가 주의 은혜 내가 입어 깨끗하게 되었네. 한 번만 더. 시작. 먹보다도 더 검은 죄로 물든 마음이 흰 눈보다 더 이게 깨끗하게 씻겼네. 주의 보혈 흐르는데 믿고 뛰어나가 주의 은혜 내가 입어 깨끗하게 되었네. 할렐루야. 사람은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깨끗하게 씻음을 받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럼 사람이 깨끗해지는 거예요.
네.
어? 예수 믿는 사람들은 깨끗한 사람들이에요. 그 사람 쳐다봐요.
아멘. 아멘.
당신은 깨끗한 사람입니다. 인사하세요. 무엇보다도 더 검은 죄가 다 용서받아서 보혈로 씻음받은 영혼은 정말 깨끗하고 정결한 영혼들이라 이 말이에요. 예? 이사야서 일 장, 어, 포토 바꿔봐요. 이사야서 일 장 십팔 절. 음, 이사야 일 장 아, 십팔 절.
우리 이사야 일 장 십팔 절에 보면은 한번 읽어봐. 시작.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우리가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들같이 희게 되리라. 너희 죄가 다시 읽어봐. 시작. 너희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들같이 희게 되리라. 할렐루야. 요한일서 일 장 구 절 시작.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며. 칠 절요. 시작. 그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시는. 그러니까 예수님의 피는요 하는 역할이 깨끗하게 하는 거예요. 인간을 아주 깨끗하게 만들어버려요. 어? 따라 예수님의 피는 우리 인간을 깨끗하게 만들어버린다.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이보다 귀한 축복이 어디 있습니까? 사람이 이 땅을요 좀 깨끗하게 살아야지. 뭘 지저분하게 살아요? 에? 좀 깨끗하게 좀 하나님 앞에. 에? 얼마나 멋있어요. 하나님 원래 그렇게 만들어 놨는데. 어? 이 세상 살아가면서 정말로 예수님의 보혈로 깨끗하게 씻음받은 그런 영혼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호와 로이, 여호와는 나의 목자라고 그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부족함이 없습니다. 할렐루야. 여호와 로이를 우리가 가슴에 안고 정말로 인생의 방향 바로잡아서 바른 길 걸어가시고 강한 자가 되어야 돼요. 하나님을 의지하면 약하지만은 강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또한 정결하여서 거룩한 성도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전에 말씀을 한번 기억하면서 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주여 세 번 부르고 기도합시다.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